미스터리한 상황들, 보고 나면 잠 못 잘 정도로 무서운 것들 보러 가봅시다.
강동구 오피스레이디 실종 사건으로 알려진 이 사건. 2008년 토조 루리카 씨가 언니와 신축 아파트로 이사한 지 2개월이 채 안 돼 실종되었습니다. 아파트 내 CCTV에는 들어오는 모습은 찍혔는데 나가는 모습은 찍히지 않았습니다. 이 사건은 대대적으로 보도되었고 일본의 한 뉴스에서 헬기로 이 여성의 집을 촬영하고 있었는데 심령현상이 찍혔습니다. 과학수사는 종료된 상태였고 당연히 집안에는 아무도 없는 상황이었는데 베란다 문이 열립니다. 경찰 관계자가 열었다 닫았다고 하기에는 커튼은 미동도 하지 않고 문만 열렸다 닫힙니다. 일본의 예능 프로그램에서 심령현상이 찍혔습니다. 박나래 씨와 똑 닮은 한 코미디언이 일반 가정집의 부엌을 들여다보는 장면. 화면 우측 냉장고와 세탁기 사이를 잘 보면 기괴한 얼굴이 보입니다. 이것을 본 일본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사람이 숨어있던 게 아니냐는 말이 많았습니다. 일본의 유명 여배우가 예능 프로그램에 나와서 자신이 출연한 드라마에 귀신이 찍혀서 논란이 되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뒤쪽에 의문의 얼굴이 찍혔다는데 남자의 얼굴로 보이는 무언가. 출연했던 엑스트라나 배우도 아니었고 스태프 중에도 저런 사람이 없었다고 합니다. 이 영상은 2012년 유튜브에 아리스 주방이라는 신인 걸그룹의 기획사 측에서 올린 영상입니다. 자신들의 노래와 춤을 어필하는 영상. 며칠이 지나도 그다지 주목을 받지 못하고 묻혀버린 이 영상이 어느 날부턴가 이상한 댓글로 도배가 됩니다. 뒤에 무언가가 있어. 이 동영상이 귀신소동으로 엄청난 논란이 되자 한 방송국에서 이 걸그룹 소속사에 찾아갑니다. 영상을 처음 찍었을 때는 아무도 눈치채지 못했지만 댓글창을 보고 귀신이 찍힌 걸 안 뒤 소름 끼쳤다고 말합니다. 영상을 찍은 곳은 사무실의 3층 댄스 연습실. 영상을 찍을 당시 4층에는 아무도 없었다고 하며 보다시피 매달리거나 저런 각도로 머리를 수그릴 수가 없어 보입니다. 시골에 가서 사람들의 집에서 살아보는 예능 프로그램에서 심령현상이 찍혔습니다. 2010년 9월에 방영된 논란의 회차에서는 일본 유명 남자 탤런트가 혼자 살고 있는 중년 여성의 집에 하룻밤 묵는 내용이었습니다. 귀신이 나온 장면은 아주머니가 라면을 끓여서 대접하고 그것을 먹는 장면이었는데 이 탤런트의 등 뒤에 뚫어지게 쳐다보는 이상한 얼굴이 같이 찍혀버립니다. 도대체 무엇이었을까요?
1910년 미국 켄터키주의 웨이벌리 힐즈라는 병원이 생겼는데 이 병원은 난치병 환자를 치료하기 위한 목적으로 세워진 것과 다르게 오히려 수만 명의 환자가 죽어나갔고 60년대에 이르서 폐병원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이 폐병원은 미국 전역에서도 가장 귀신이 많이 나온다고 유명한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 유튜버가 이 병원에서 흉가 체험을 하고 있는데 카메라에 기괴한 게 찍히고 맙니다. 다소 장난스럽게 구멍난 벽을 찍었는데 빼꼼 쳐다보는 얼굴이 같이 찍힙니다. 이 병원에 들어와 살고 있는 고양이라는 의견이 있지만 심령현상인지 아닌지 그 진위에 대해서는 의문으로 남아있다고 합니다. 심령 유튜버가 소위 귀신이 나온다는 폐허된 극장에 흉가 체험하러 왔습니다. 그리고 얼마 안 돼 기묘한 현상이 나타납니다. 극장의 의자 쪽에 앉는 갑자기 뒤편의 의자가 지맘대로 움직입니다. 돌발 상황에 깜짝 놀란 그는 극장의 준비실 쪽으로 갑니다. 그리고 깜짝 놀라는데 안에는 기괴하게 생긴 인형이 있었습니다. 옆방으로 들어가서 플래시를 켜고 한참을 둘러보고 있는데 침입자를 내쫓고 싶은 것인지 문이 닫히는 등의 폴터가이스트 현상이 계속됩니다. 그는 체험을 중단하고 극장을 빠져나갔습니다.
브라질의 한 네티즌은 최근에 기분 나쁜 인형을 손에 넣게 됩니다. 선반에 올려놓았던 이것이 아래로 떨어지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인형에서 점점 꾸리꾸리한 냄새가 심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딱 봤을 때도 기분 더러워지는 비주얼을 자랑하는 이것. 그는 호기심에 이것을 퇴치해보기로 하는데
E o que que eu vou precisar fazer? Como a cabeça não passa nele aqui, ó. Tirar essa parada aqui. 3, 2, 1. Tem a mesma lâmina, velho.
안에는 시판되는 인형들과 마찬가지로 속을 구성하는 보충제가 들어있었는데 안에서 십자가가 발견됩니다.
Galera, galera. Juro a vocês, juro a vocês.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뼈 해장국에서나 볼 수 있는 뼈가 들어있었습니다.
평범한 인형이 아님을 확인한 그는 이것을 더 이상 집에 두지 못하고 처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틱토커 조시아 씨가 올린 영상. 그는 집에서 자꾸 폴터가이스트 현상이 일어난다며 괴로움을 호소했습니다.
Okay, so I will say I'm stupid for drinking. That knife fell out of that little fucking knife container thing. No. No. No.
어떠한 트릭도 들어가지 않은 부엌칼.
Knife container thingy. No, stop. I'm not even
살벌하게 땅에 꽂혀버린.
fell out of that little fucking knife container thingy.
뉴스 방송에서 일가족이 사망한 교통사고 현장을 생중계하던 도중 기묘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무도 없어야 할 차 안에 누군가의 얼굴 같은 게 찍힌 것입니다. 메이크업 영상을 틱톡에 올리는 그녀. 최근에 떠올리기도 싫은 무서운 경험을 했다는데요.
It is.
친구와 영상통화로 그날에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하기 시작합니다.
I have an automatic sensor when you walk out my back door, the back door light comes on. Oh, I'm so horrified. So like, look, and you can see everything in the garden. My phone, from my fucking live.
Have CCTV footage.
From the live, I've got it downloaded, I downloaded the live.
And what was you supposed to have seen? Someone else?
All right, let me load it up.
Yeah, I'm watching, I'm watching, I'm watching.
그날 밤 틱톡에 올릴 메이크업 영상을 찍고 있었는데 뒷마당으로 통하는 문이 저절로 열립니다.
Wait. I'm going to zoom in.
Oh, no way. Oh, your door open.
당시 혼자 있던 그녀는 영상을 찍을 당시에 문이 열린 것을 알아차리지 못했는데요.
It's glass, you can see through the door, look. There's no one there.
Oh, joking. Bro, this is like the Ring.
And then, look, it gets worse, it gets worse, it gets worse, mate.
No.
I don't know what to do. I'm actually shitting myself. Look.
Oh my god, you're joking. You're lying.
No, <laughs> look, there's a fucking head.
No way you've edited that. No, you've edited that. You have to have edited that.
How have I edited it? It's come up my life.
What? Why is there no Chinese kid in there?
And then I then walk over. At this point, I then walk in. I walk over to the door because everyone was saying there's someone behind me. And this doesn't show on the live. It's been cut and I'm straight outside again. So it's like the camera stopped working.
Bro, why is there a Chinese ghost in your yard, bro?
그녀의 뒤에 찍힌 여자는 인간이었을까요? 귀신이었을까요? 일본의 틱토커가 올린 섬뜩한 영상입니다. 바닥에서 자꾸만 이상한 소리가 나서 집 바닥의 아래로 통하는 문을 열어봤습니다. 왼쪽을 잘 보면 머리 하나가 누워서 쳐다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안으로 쑥 들어가는 걸로 보아 사물은 아닙니다. 바닥 뚜껑을 무심코 열어봤다가 머리 하나가 누워서 계속 쳐다보고 있다고 생각하면 무섭네요. 한 유저가 생방송으로 시청자들과 무서운 이야기를 주고받고 있었습니다. 시청자가 이야기하기 시작했을 때 기묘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바로 뒤 장롱 쪽에 얼굴 같은 게 찍혔습니다. 코멘트란에 뒤에 얼굴이 있다고 도배가 됐을 때 뒤를 돌아봤는데 얼굴은 사라져버렸습니다.
トンネルあるじゃないですか。
てかさ、後ろの仮面怖くね？
생방송 중이었고 마이크도 켜져 있는 상태에서 주작을 할 수도 없는 상황. 귀신이 자기 얘기하는 줄 알고 뒤에서 듣고 있었던 것일까요?
え、仮面？
うん、そのタンスの中。タンスの下んとこ。え？あれ？
え、待って、え、なくないっすか？
いやいや、タンスのこの下のところにあったよね。
え、
あったよね。ここに。
怖い。
실시간 방송으로 시청자들과 소통하고 있는 신입여캠.
わ、なんか今日すごいいっ ぱいいろんな人来てくれてる。嬉しい。え、あ、窓ですか？
리액션을 하던 도중 시청자들이 뒷창문 쪽에 무언가가 보였다고 말해주는데
え、窓、開いてます。だって、え、何ですか？ <laughs> 何ですか？何ですか？はい。